안녕하세요. 설요라디오의 설요입니다. 오늘은 익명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를 다니는 5학년 여자입니다. 저의 고민은 친구가 저를 따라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친구에게 폰트 샀다고 하면 친구도 폰트 사서 자랑하고, 제가 머리를 잘라서 지금 단발머리인데 그 친구도 저처럼 길이도 비슷하게 단발로 잘랐습니다. 제가 분홍색으로 염색한다고 했던 날 사정이 생겨서 못했는데 나중에 그 친구가 분홍색으로 염색을 하고 학교에 와서는 남자애들한테 꼬리도 치고 심지어 제 필통도 똑같은 걸 찾아서 쓰고 폰케이스도 똑같은 걸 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들은 제가 따라한다고 생각하고 저는 나쁜 애가 되었습니다. 저는 그 아이한테 사과 같은 것은 바라지 않고 저도 똑같이 복수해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익명님 힘드시겠어요. 제가 생각한 해결 방안은 그 친구랑 둘이서 대화를 해보거나 선생님한테 도움을 청하는 게 옳지 않을까요? 친구들에게 내가 따라하는 게 아니라 얘가 날 따라하는 거라는 상황을 최대한 보여주시고 그 친구랑 아예 연 끊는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 별로 도움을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도 익명님께 따스한 한마디 댓글에 적어주시고 설요라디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